홍콩발 내로남불 터졌다. 정부 관료, 방역 조치 어기고 생파. 서울 뉴스 일. 김지현 기자. 최근 오미크론 확산에 따라 홍콩 당국이 대형 파티를 자제하라고 경고한 가운데서도 지난 삼 일 국회의원 열아홉 명과 정부 고위직 관리 열네 명이 대규모 생일 파티에 참석해 비난을 사고 있다. 칠 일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등 복수 매체에 따르면 지난 삼 일 홍콩 완차이의 한 식당에서 전국인민대표대회 홍콩 대표 중 한 명인 위트먼 헝의 쉰세 번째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약 백 명이 파티에 참석했다. 앞서 당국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파티에는 참석하지 말라는 권고를 내린 바 있지만 해당 파티 참석자들은 마스크를 쓰지 않은 채 노래를 부르며 술을 마신 것으로 밝혀졌다. 이 같은 사실은 해당 파티 참석자들 중 한 명이 코로나에 감염됨에 따라 추이 민정사무국장이 격리 조치에 들어가면서부터 알려지게 됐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어기면서까지 파티에 참석한 이들 중 네 명은 밀접 접촉자로 확인돼 이십일 일간 격리시설에 갇히게 된다. 해당 파티 참석자로 알려진 아우 가왕 이민처장은 성명을 통해 홍콩의 모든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면서 이번 사건에 대해 반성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경계하겠다라고 밝혔다. 캐리람 행정장관은 이번 사태와 관련해 오미크론 사태가 발생한 와중에 대규모 모임을 피하자는 정부의 조언을 노골적으로 무시한 일부 고위 관리들을 질타했다고 에스씨엠피는 보도했다. 또한 앤드루 렁 입법회 주석은 국회의원들을 차례로 불러 조사당국에 정직하고 협조적인 태도를 보이도록 했다고 밝혔다. 그에 따르면 해당 파티에 참석했던 의원 및 관계자들은 검사 결과가 음성이 나오기 전까지 입법회 건물 출입이 금지된다. 이메일 주소.